예, 시간이 되어서 준비된 기자회견 진행하겠습니다. 오늘 기자회견은 거제도에 있는 한화오션 하청 노동자 관련 고공농성 및 사백칠십억 손배소 문제 해결을 촉구하는 예, 국회 기자회견입니다. 예, 오늘 기자회견 사회를 맡은 저는 더불어민주당 환경노동위원회에서 활동하고 있고 을지로위원회에서도 활동하고 있습니다. 인천 서구 국회의원 이용우입니다. 먼저 오늘 기자회견 참석자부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 환경노동위원회 간사를 맡고 계시는 김주영 의원님 오셨습니다. 을지로위원회 위원장을 맡고 계시는 민병덕 의원님 오셨습니다. 네, 더불어민주당 환노위 활동하고 계시는 박해철 의원님 오셨습니다. 예, 같은 박홍배 의원님 오셨습니다. 예, 허성무 의원님 오셨습니다. 예, 허성무 의원님 을지로위원회에서 활동하고 계시고 박해철, 박홍배 의원님은 환노위와 을지로위원회에서 모두 활동하고 계십니다. 김영수 금속노조 거제 통영 고성 조선하청 지회 지회장이 조선소 하청 노동자들의 노동 조건, 노동 환경 개선을 요구하면서 한화오션 본사 앞에서 고공농성을 진행한 지 오늘로 팔십칠 일째입니다. 지난 삼 개월 가까이 몸을 눕힐 수도 일어설 수도 없는 좁은 공간, 사람이 있을 만한, 있을 수 없는 높은 공간에서 고립된 채 김영수 지회장이 생명과 안전이 위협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에 국회 환노위 더불어민주당 소속 의원들과 을지로위원회 소속 의원들은 한화오션 원하청 사용자들의 책임있는 행동과 신속한 교섭 타-, 교섭 타결을 촉구하기 위해서 오늘 기자회견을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지난 이천이십이 년 하청지회 파업에 사측이 제기한 사백칠십억 원의 손해배상 청구 소송의 사회적 해결과 계속되는 중대재해의 재발 방지를 촉구하기 위해서 오늘 기자회견을 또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기자회견 발언 듣도록 하겠습니다. 첫 발언으로 김주영 의원님 모시고 발언 듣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더불어민주당 환노위 간사를 맡고 있는 김주영입니다. 우리 사회 곳곳에 노동자들이 고공농성과 또 농성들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아, 이 오늘 기자회견 하려고 하는 한화오션 음, 거제 조선소에서 있었던 일들은 아마 기자분들께서 잘 아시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이천이십이 년도에 음, 자기 몸을 스스로 어, 일 미터도 안 되는 쇠창살 속에 가두고 이렇게 살 수는 없지 않느냐고 외쳤던 노동자들의 외침이 생각이 납니다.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노동자들이 다시 이 고공농성을 해야 되는 그 상황에 대해서 우리 기자분들께서도 많이 좀 관심을 가져주시고, 특히 사측에서는 이 문제 해결을 위해서 좀 더 전향적인 자세를 갖고 우리 사회의 갈등들을 해소하고 또 회사의 발전을 위해서라도 하루빨리 이 문제를 해결해야 된다고 말씀드립니다. 우선 원청과 하청 노동자들 간의 이 처우 개선 문제가 상당히 지금 첨예하게 대립이 되어 있습니다. 또 알다시피 사백칠십억이라는 손배 폭탄이 그들 앞에 던져져 있습니다. 우리 사회는 이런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사측에 오늘 강력한 촉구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을지로위원회와 환경노동위원회 의원들이 이 자리에서 기자회견을 갖게 됐습니다. 아무튼 팔십칠 일이라는 이 고공농성이 이제 날씨도 더워지고 또 장마기가 접어들 텐데 하루빨리 내려와서 건강을 회복하고 우리 사회의 일원으로 활동할 수 있도록 많이 관심 가져주시면 좋겠습니다. 저희들도 환경노동위원회와 을지로위원회에서 최선을 다해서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만은 우리 기자 여러분들께서도 많은 역할 기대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말씀 잘 들었습니다. 다음 발언은 을지로위원회 위원장을 맡고 계시는 민병덕 의원님 발언 듣겠습니다.
네, 힘없는 자들의 힘, 더불어민주당 을지로위원회 을지로위원장 민병덕 국회의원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거제 한화오션의 크레인 위에는 김영수 금속노조 거제 통영 고성조선 하청지회장이 팔십칠 일째 목숨을 걸고 매달려 있습니다. 땡볕이 내려꽂히는 철제 구조물 위, 그곳은 사람이 있어서는 안 되는 공간입니다. 그러나 그 위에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회가 외면해온 하청 노동자의 외침이 그 하늘 위에 매달려 있습니다.
조선업이 다시 호황이라고 말합니다. 수주가 늘고 생산이 분주하답니다. 하지만 정작 그 중심에서 조선업을 움직이는 숙련 하청, 하청 노동자들은 여전히 최저임금 수준의 처우와 위험천만한 환경 속에서 오늘도 목숨을 담보로 일하고 있습니다. 노동조합은 기존 상여금을, 기존 상여금 삼백 퍼센트를 기준으로 고작 오십 퍼센트 인상이라는 극단적 양보안까지 제시한 바 있습니다. 그런데도 한화오션은 이십삼 년 그 스스로 약속했던 오십 퍼센트 인상과 오 년 내 정규직 수준 복지 보장, 이 약속을 손바닥 뒤집듯 번복하고 침묵으로 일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하청노조의 존재 자체를 부정하는 반노동 선언이자 노동자의 삶을 오직 비용으로만 계산하는 자본의 민낯입니다. 더 이상 조선산업 생산의 팔십 퍼센트를 담당하고 있는 노동자의 생명이 비용처럼 소모돼서는 안 됩니다. 새 정부는 노동 존중과 생명보호의 출발점이 바로 여기임을 명심하겠습니다. 이 싸움을 직시하고 해결해 나가겠습니다. 하청과 원청, 정부가 마주 앉아 해법을 찾는 협의 테이블이 이루어지도록 더불어민주당 을지로위원회는 그 중재자로서 테이블을 열고 이 문제를 해결할 때까지 결코 멈추지 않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 고공위의 절규, 그 절박한 삶의 외침, 끝까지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두 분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마지막 순서로 기자회견문 낭독하겠습니다. 회견문은 박홍배 의원님, 박해철 의원님, 허성무 의원님 순서대로 낭독해 주시겠습니다.
한화오션 하청노동자 고공농성 및 사백칠십억 손배소 해결과 중대재해 재발방지 대책 마련 촉구 기자회견문. 오늘도 김형수 금속노조 거제 통영 고성 조선하청 지회장이 한화오션의 열악한 노동환경 개선을 촉구하며 고공농성을 시작한 지 팔십칠 일째를 맞고 있습니다. 노동자의 목소리가 외면당한 채 생명을 담보로 진행되는 이 투쟁을 우리는 더 이상 지켜보고만 있을 수 없습니다. 최근 조선업이 다시 호황기를 맞고 있지만 정작 조선업 경쟁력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숙련 노동자들의 근무 환경과 처우는 여전히 열악합니다. 하청 노동자들의 처우와 근무 환경이 개선되지 않은 채 계속해서 노동자의 생명과 안전이 위협받고 있습니다. 원하청 사업자 모두의 책임 있는 행동이 절실히 요구되는 시점입니다. 한화오션과 하청업체들은 김형수 지회장의 고공농성 중단과 노사 상생 협력을 위해 진정성 있는 태도로 교섭에 임하여 신속히 타결해야 할 것입니다.
또한 지난 이천이십이 년 파업을 이유로 사측이 청구한 사백칠십억 원의 손해배상 소송은 사회적 갈등을 증폭시키는 요인이 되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국회 환경노동위원회와 을지로위원회 소속 의원들은 이러한 과도한 손배소 문제가 사회적 논의를 통해 해결되어야 한다는 데 뜻을 같이하며 원하청 노사 간의 대화가 원활히 이루어질 수 있도록 적극 지원할 것입니다.
예, 산자위 소속 창원 성산구 허성무 국회의원입니다. 나아가 최근 한화오션에서 발생한 잇따른 중대재해 사고는 원하청 간의 책임 미루기와 미흡한 안전관리에서 비롯된 결과임을 명확히 인식하고 근본적인 대책 마련과 이행이 이루어져야 한다. 더 이상 노동자의 생명이 희생되는 일이 반복되지 않도록 원하청 노사 등이 함께 참여하는 안전협의체를 실질화하고 실효성 있는 재발 방지 대책을 마련해 실행할 것을 촉구한다. 더불어민주당 국회 환경노동위원회와 을지키는 민생실천위원회는 이 같은 문제가 해결될 때까지 지속적인 관심과 행동을 멈추지 않을 것이다. 노동이 존중받고 안전이 보장되는 사회를 위해 모두의 적극적인 협력을 다시 한번 강력히 호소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유월 구일 더불어민주당 국회 환경노동위원회 을지키는 민생실천위원회.
예, <clears throat> 회견문 낭독까지 마쳤습니다. 오늘 저희가 선거 직후에 어, 시급하게 이렇게 기자회견을 어, 한화오션 노사 이슈로 진행한 이유는 팔십칠 일째 진행 중인 고공농성이 매우 위태로워 보이기 때문입니다. 어, 매우 높은 공간에서, 매우 비좁은 공간에, 사람이 있을 곳이 아닌 공간에서 팔십칠 일, 단 하루도 있기 어려운 공간에서 팔십칠 일 어, 고공농성이 진행 중입니다. 대한민국의 어, 우울한 어떤 노동 현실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상황인데요. 하청업체 노사가 신속하게 이 문제에 협의에 나서서 해결을 해야 되고, 또 실질적인 권한을 가지고 있는 한화오션이 충분하게 이 문제 해결할 수 있다. 저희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하루라도 빨리 이 문제 해결되기를 강력하게 촉구하는 의미에서 오늘 기자회견 진행했습니다. 오늘 기자회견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